샬롬. 이제 5월을 맞이했습니다. 가정의 달, 특히 우리는 부활의 꽃 피워 향기 날리며 비록 세상이 사나운 소리가 들려 엄습해온다 할지라도 겁낼 필요가 없고요. 햇빛이 뜨겁다고 우리는 또 그늘만 찾아서도 안 될 것입니다. 비록 세상이 어두워 점점점 그 어둠의 그늘이 덮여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거나 외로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 죽음을 박차고 일어나 승리하신 부활의 주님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강하게 담대케, 새롭게, 놀랍게, 승리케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향기에 날리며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날까지 이 5월 한 달 동안에 부지런히 또 복음을 전하고 예배가 회복되고 말씀으로 양육되는 우리 성은의 전성도 믿음의 공동체, 가정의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의 찬송은 267장이고요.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29절로 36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우리는 이 출애굽 이 말씀에서 특별히 12장 아주 귀한 귀중한 본문의 내용을 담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2절로 14절까지 유월절 규례에 대해서, 또 15절로 20절까지는 무교절 규례에 대해서 우리가 잘 살펴보았습니다. 이 절기의 이 규례가 얼마나 참 중요한가 잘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까지는 그저 노예로서의 근성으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이 절기를 통하여 이제 그들의 삶과 질 차원이 다른 그런 새로 거듭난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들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던 것이고, 그러려면 얼마만큼 이 규례와 법도와 말씀을 잘 계명들을 지켜야 나가야 하는지를 책임감과 함께 우리 주님은 잘 가르쳐주고 있음을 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기 위해 이를 훼방하고 방해하는 애굽 민족, 이 애굽 민족들은 갖가지 술수와 자기 섬기는 우상들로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9가지 재앙으로 심판을 했지만 워낙 악한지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는 그런 당시의 애굽 사람들이나 오늘날 현대인들이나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고 얼마나 교만하게 패망의 선봉에 서며 살아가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10번째 재앙인 그렇게 우상처럼 섬기는 자식, 그렇잖아요. 그래서 장자와 첫 태생을 치시는 엄청난 사건을 우리 이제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30절을 보십시오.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않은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우리는 여기에서 기억해야 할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출애굽기 4장으로 가셔야 되는데 4장 22절로 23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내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처음과 나중이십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하여 모든 것을 다 철저하게 계획하셨고 그 철저한 계획의 섭리 따라 착착착착 모든 일들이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인간의 어떠한 만들어낸 창조물도 아닙니다. 사람에 의해서도 아닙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섭리하심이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지금 우리의 삶의 현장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당시 애굽에 살든 오늘 이 현대 물질 문명에 살든 항상 동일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섭리하심에 우리는 철저히 부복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며 그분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은 1.1획도 틀림없는 하나님의 이 말씀이 지금도 다 예비하시고 다 계획하신 섭리대로 그대로 이루어져 재현되어져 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애굽의 장자의 재앙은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선포하신 명령이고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은 틀림없이 이루어지고 완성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 계획의 뜻대로 이스라엘 민족은 출애굽 대장정의 서막을 이루게 된 것이죠. 그러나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이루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유월절 제정을 통해서 세 가지를 당부하셨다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세 가지를 알아야, 깨달아야 순종하죠. 그리고 이것을 이행하죠. 여러분, 순종하고 이행해야만 하나님 약속은 저를 통해서 성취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질 때 여러분 가정이 형통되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장부는 아래 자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 자막, 첫째, 노예 근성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되라. 둘째, 순종의 중요성. 셋째는 무교절의 식사와 노동 금지의 규례가 어떤 것을 말씀하시는지 충분히 설명을 드렸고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사실이죠. 신앙생활에 중요한 것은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항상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하는 순종입니다. 이 사실에 예수님도 목숨을 걸고 최선을 다해서 순종을 했고, 수많은 우리 신앙의 선진들 또한 역시 그렇게 사명과 생명을 다하는 날까지 철저하게 말씀을 지켰고 또 순종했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반드시 그래야만 이 믿음과 순종을 토대로 하나님은 놀라운 약속들을 성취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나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아무리 하나님 말씀이 역사하고 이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아멘 하면서 순종한다 해도 듣고 행하지 않으면 역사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은 우리의 삶 현장에서 이루어지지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말씀을 행하는 동사가 수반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31절, 32절 보십시오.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 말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해 축복하라. 여기에서 일어나, 떠나, 가서 섬기며 돌아가고 축복하라. 여기 6가지 동사는 10가지 재앙 이전에 이미 선포되었던 행동 강령이고 하나님의 약속이었어요. 그 약속이 순종을 통해서 여러분 다져지고, 아, 이것을 내가 그러면 실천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행동, 이것이 신앙생활의 행동 강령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모세와 아론이 이 말씀에 의지하여 그대로 순종하고 순종을 더하여 행동으로 옮길 때에 드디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아무쪼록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그리고는 야고보 2장 26절에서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믿음은 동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속에는 많은 깊은 상징적인 의미가 담겨있는 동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는 어제 주일 예배로 주님께 영광을 우리가 돌렸다면 이제 이 한 주간 동안에는 이 주일날 드린 말씀이 나를 통해서 행함을 통해서 성취되고 이행되고 성취되고 이행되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들이 우리들에게 영험되도록 그렇게 힘써 한 주간 동안도 늘 렉시오 TV나 말씀의 묵상훈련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내 영혼과 내 신앙과 우리 가정들이 더 믿음 가까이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오늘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